안녕하세요. 브롬톤 다육입니다. 오늘은요, 우리 매니아님 다육이. 자, 이 다육이 매니아님인데 뒤에까지 매니아님 다육이 이렇게 잘 키우시는 매니아님이에요. 매니아님 다육이 여기까지 쓰시는데 좀 정리 차원에서 이 매니아님이 화분에 키워둔 아이들을 화분채 드리는데 놀라지 마세요. 자, 요게 7종이에요. 거의 7종이죠. 여기까지예요. 7종을 화분 포함해서 7만원에 드릴 거예요. 다. 한 14세트 정도 되는데, 요거는 정말 제가 매니아님 다육이도 많이 팔아봤잖아요. 근데 이렇게 화분, 수제분에 담겨진 아이들, 이런 화분을 화분채 보내드린 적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게 좀 큰 아이들은 흙이 너무 무거워요. 안 그러면 이게 또 흙채 가다 보면 아이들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좀 흙은 빼고 다육이를 요 화분도 보내드릴 거예요. 다육이 화분까지 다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화분 다육이 포함해서 자, 번호당 7만원씩. 이거는 어느 분이 가져가시더라도 초보분들 또는 지금도 뭐 1, 2년 키우셨던 매니아 분들이 가져가시더라도 후회되지 않는 구성이라서, 와, 이거는 진짜 화분 포함이 이 가격이라는 건, 그러니까 수제분들 있잖아요. 이런 게 이게 화분이 가격이 2만원이거든요. 그죠? 2만원? 근데 2만원짜리 뭐 벌써 이런 게 2만원 막 이거 막 이렇게 이런 수제분들 다 있어. 그러니까 화분 가격만 해도 거의 10만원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근데 거기다 다육이 군생들 또 키워오신 게 이런 게 있잖아요. 엄청납니다. 놓치지 마세요. 입니다. 1번 세트. 자, 요거 이름 없다. 여기 있다. 이름 달맞이입니다. 달맞이 2두 들어있고요. 자, 여기 수제분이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이름 다 있어요. 에케무스톤 3두군생인데 요것도 수제분 진짜 멋진 분이죠. 엄청나요, 크기가. 그 다음에 요거는 피치스 앤 크림 군생이고요. 요거는 레드벨벳 군생. 자, 몽블랑입니다. 가운데 보세요. 너무 이쁘죠? 몽블랑. 요것도 수제분 있네요. 아, 이거 수제분 가격도 안 나와. 어떡하니 이거.
자, <laughs> 자, 요거는 아이고 안 다쳤어요. 자, 요거 골드젤리. 골드젤리. 이거는 골드젤리 가격만 해도 2만원인데 거기다가 <laughs> 이것만 해도 지금 한 3, 4만원 정도 되는 거야 이게. 아, 어떡하니. 자, 이거 다 수제분이에요. 자, 포토시나. 포토시나 군생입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 1번 7만원입니다. 화분 포함해서요. <laughs> 미쳤어요. <laughs> 자, 2번. 요게 이름이 없는데? 자, 요게 뭘까? 이것도 지금 수제분에 담겨져 있어요. 이거 아시죠? 자야공방분이죠? 수제분에 담겨졌는데 지금 이름은 모르겠네요. 지금 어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2번입니다. 아이시그린 군생입니다. 이것도 수제분이죠. 이런 거 수제분 참 비싼데 이거. 이거 꽃분인데요. 이거 보세요. 너무 이쁘죠? 그리고 요건 이름이 없어졌다.
와.
<laughs> 이름이 없어졌어. 그지?
음, 음.
군생인데 이쁘죠? 요것도 이렇게 수제분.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매니아님이 키우시다 보면은 이름 같은 게 뭐, 애기소라.
애기 소다. 어, 애기 소라.
애기소라. 그 다음에 없어질 경우도 많아요. 자, 이거는 부에노.
후에노, 후에노.
이건 부에노. 이거는 생소한데요. 부에노. 그 다음에 TM. 이게 시모야마 콜로라타. 이렇게 해서 여기도 7종입니다. 2번. 3번. 네, 분체 배송입니다. 마리아. 자, 마리아. 자, 수제분 있죠. 이것도 마리아. 자, 샤인브라이트. 이것도 예쁜 수제분인데, 분 보고 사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 테슬라. 자, 요거 이렇게 예쁜 수제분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름이 없네. 요거는 블루 드래곤이네. 블루 드래곤. 요거는 흑장미 종류 같고요. 자, 요것도 라꾸분 같은 거. 자, 요것도 이름이, 요거는 청종류 같은데, 이거 라꾸분이네요, 여러분. 라꾸분이죠? 라꾸분. 이렇게 해서 요것도 3번 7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마리아. 자, 이분은 다 수제분 쓰셔요, 수제분. 자, 요거 3도군생인데 이름이 없다. 이름이 없는데 요거 분이 굉장히 예쁜 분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분. <laughs> 자, 요거는 레드탄 군생인데요. 이거 봐, 수제분 예쁘죠? 레드탄 군생 수제분 들어있고요. 요게 앙코르. 이거 도유공방분 같은데? <laughs> 자, 요것도 이름이 없네요. 근데 너무 이뻐요. 지금 좀 종류인데, 얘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사치철화라고 써 있는 것 같아요. 사치철화. 사치철화. 이것도 수제분이고요. 여기도 요거 삼두군생인데 이것도 수제분에 담겨져 있습니다. 4번 7만원이죠. <laughs> 잘못 얘기했죠? 자, 5번입니다. 5번. 요것도 여기는 5번은 6종류인데, 어떤 건 7종류가 들어가 있고 어떤 건 6종류 들어있어요. 아, 그러면 잠깐만. 한 개당 이 수제분에 담겨 있는 게 10,000원 꼴도 안 되는 거야. 이게 택배비 포함이니까 대박이죠. <laughs> 자, 마리아. 벽원. 이렇게 예쁜 분에 담겨져 있는 벽원. 요거는 파스텔철화네요. 파스텔철화. 요 수제분도 참 예뻐요. 너무 예뻐요. 분 가격도 안 되는 거네. 아, 자, 스파이시 로즈입니다. 스파이시 로즈. 요 아이는 이름이 없네요. 그 다음에 요거는 레몬베리 변이입니다. 레몬베리 변이. 이런 것도 이렇게 예쁘죠. 너무 예쁘죠. 수제분들. 자, 여기서 요거는 5번 70,000원입니다. 입니다. 6번. 요것도 아까 이름 몰랐던 아이다. 이게 뭘까? 이뻐요. 근데 너무 이쁘죠? 자, 이것도 요거 수제분 아시죠? 그 다음에 이건 로만 군생인데 너무 예뻐요. 근데 <laughs> 분은 라꾸분이야. <laughs> 로만 군생 너무 예쁘죠? 이거 라꾸분입니다. 라꾸분. 아, 이거 분 가격이 2만 얼마짜리인데 이거. 와, 씨. 자, 요거는 지금 이름이 없네요. 요거는 하모니입니다. 하모니. 이것도 라꾸분이네요. 아, 요거 라꾸분 보여드려야 되는데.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라꾸분 맞죠? 라꾸분. 그 다음에 요것도 이름이 없네. 요거는, 벨라도나 군생입니다. 엄청 예쁘죠? 요거 백광 수제분입니다. 자, 요거는 뭐 철화인데 요것도 수제분이에요. 아이고, 이거 보여줄 수가 없네. 하여튼 다 수제분이에요. 뭐 이거 분 가격도 안 나오는 거 아실 거예요. 근데 7만원에, 아, 대박입니다. 7번 7만원. 이름이 없을 수도 있어요. 자, 이것도 수제분인데 이거 군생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 요것도 이름이 없네. 요것도 하지만 이렇게. 자, 요것도 수제분이고요. 자, 너무 무거운 거 이거 흙은 빼고 분과 유기 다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너무 무거워서 아이들 다칠 수도 있대요. 그래서 이건 아리에철화. 요거 핫한 아이잖아요. 아리에철화. 웬일이에요. 이거 아리에철화만 이거 3만원 정도 해요. 요즘에. 멀로 군생도 있어요. 요거 라꾸본이죠. 요 라꾸본을 많이 갖고 계시네요. 우리 매니아님이. 요 라꾸본입니다. 이거 진짜 라꾸본. 이거 루디아 라꾸본이에요. 루디아 공방 라꾸본. 갖고 계신 건 다 루디아 공방 라꾸본인 것 같아요. 자, 요거 원종 사우루스.
자, 요거 이름이 없어요. 근데 수제분. <laughs> 그 다음에 실루엣입니다. 이렇게 해서 요건 7종이 들어가 있죠? 요거 7번 7만원입니다. 자, 마리아. 자, 이거 2만원짜리 수제분에 들어가 있고요. 자, 이거는 호피복랑이네요. 호피복랑. 요것도 수제분이고요. 요거는 원종 아모에나 군생 같아요. 아모에나 군생. 요것도 16,000원짜리인데. <laughs> 달맞이 군생. 자, 요거 라꾸분입니다. 루디아 공방 라꾸분을 많이 갖고 계시네요. 요거는 홍연이랍니다. 홍연 창이고요. 요거는 블루 서프라이즈 금입니다. 금 맞아? 블루 서프라이즈 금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지금 이름이 없는데 너무 예쁘죠? 3도 군생입니다. 이렇게 해서 요것도 7종입니다. 8번 7만원입니다. 9번. 자, 마리아. 마리아. 그 다음에 요거는 금인데요. 이게 무슨 금일까요? 미라클 금 같아요. 제가 보기 미라클 금. 그 다음에 아이시 그린. 그렇죠? 맞죠? 블루 드래곤. 문스톤. 에케문스톤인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개 군생을 갖고 있어요. 요거는 해리스 군생입니다. 해리스 군생. 그다음에 이거 앙콜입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는 9번 7만원이고요. 10번입니다. 10번 마리아. 마리아 요것도 2만원짜리 백강수제분에 담겨져 있는 마리아입니다. 2만원짜리 백강수제분. 얘도 <laughs> 백강수제분. 아, 분가격에 반 가격밖에 안 받으시는 거예요, 이게. 진짜. 이거는 이름이 뭐야? 원종 아모에나. 이거 원종 아모에나인가? 바뀐 것 같은데? 자, 요거는 슈가베이비예요. 슈가베이비. 와, 이거 비싼 아이인데. 얼음공주고요. 블루드래곤. 얘도 모르겠어요. 이거 러블리베어. 와, 이쁘다. 러블리베어. 이거 봐, 다 수제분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수제분. 엄청난 아이들. 자, 10번 7만원입니다. 1번입니다. 요게 이름이 뭐 바버라라는 에케 종류 같아요. 바버라. 굉장히 크죠. 자, 다시 말씀드리는데 화분 포함인데 여기 화분 포함인데 제품들이라서 흙까지는 못 보내드려요. 그래서 흙은 빼고 같이 이제 화분과 다육이 같이 보내드려요. 멀로죠. 그 다음에 멕시코 자이언트, 그 다음에 우리연느, 요 아이가 제스타. 아, 요것도 이 분가격이 만만치 않을 거예요. 작아도. 그 다음에 아이시그린 너무 예쁘죠, 색깔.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솔라네요. 솔라 이렇게 해서 6종, 7종이죠. 7종. 11번입니다. 10번입니다. 12번. 아이고, 바람에 날아갔네. 12번입니다.
12번. 와, <laughs> 이거 실버스타 철화네요. 실버스타 철화. 우와, 엄청나네. 이것도 수제분에 있고요. 12번. 이렇게 여기다 넣어놓을게요. 바람에 날라가. 그 다음에 메비우스 금입니다. 메비우스 금. 요거는 그냥 뭐 에보니 쪽으로 갈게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뭐 멕시코 자이언트 같아요. 멕시코 자이언트 골드 젤리. 벌써 젤리 됐어요. 자, 벤바디스 군생이고요. 요게 SP 금무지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12번입니다. 7종이죠. 3번입니다. 13번. 요 아이가 루돌프 군생입니다. 루돌프 군생. 이렇게 루돌프 군생 있고요. 엄청 큰 아이들이에요. 자, 아르케인 군생. <laughs> 장난 아니네요. 아르케인 군생. 요거는 베리 종류인데요. 라즈베리 정도? 뭐지? 베리 종류고, 요거 아이시 그린. 색깔 너무 이쁘죠? 그 다음에 파인 로즈. 얘도 비싼 아이인데, 이거. 얘는 이름이 없네요. 요거는 이가도의 공방 그 트윈분인데. 자, 요게 레드 콘입니다. 이쁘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입니다. 이게 13번이고요. 1번입니다. 얘는 와, 수제분 가격만 해도 이거 비싸겠는데, 수제분이. 워아이니 이두군생인데, 아, 이거 수제분 가격, 이거 분만 해도 엄청 무게가 나갈 거예요. 14번. 14번 다 날라갔네, 바람에. 넣어야 되겠다. 그지? 그 다음에 요거는 엘콘 철하고요. 요 아이가 그램린. 그램린은 다 금 아닌가? 이 그램린 금일 거예요, 아마. 요것도 라꾸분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 이거 모르겠어요. 샴페인 같기도 한데, 아, 이것도 수제분에 담겨있대요. 얘는 얼음공주네요. 얼음공주. 그리고 이 아이가 이름 없어요. <laughs> 얘는 멀로네요. 멀로 군생. 이렇게 해서. 아, 이분이 진짜 비싼 분인데, 이거. 아, 이런 것도 내놓으셨네. 자, 이렇게 해서 요거 14번. 7만원입니다. 15번으로 갈게요. 이거 두 개인데요. 이거 마디바 군생. 이거 풀이 장난 아니죠? 요거 엄청 큰 아이죠. 화분 포함인데 이거 흙은 빼고 갑니다. 자, 요거랑 그 다음에 이건 콜베이라고 이거는 매니아님이 10만원 주시고 사셨던 아이래. 요 아이만. 그런데 요거 두 개를 포함해서 요거 15번으로 갈게요. 요건 10만원으로 가겠습니다. 요것도 더 인기 많을 것 같아요. 요거 두 개 포함해서 화분 포함해서 10만원으로 간데 흙은 빼고 갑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와, 이게 화분 포함해서 이 가격이라는 거. 아마 다른 유튜버들을 방송하시는 거 보면요, 아마 요런 거 이렇게 화분 포함해서 요런 거 하나에도 이렇게 수제분에 심겨진 아이들 막 4, 5만 원에 파실 거예요. 이거 하나만 해도. 이거 이런 것도. 그렇죠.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나 가격 그렇게 받으시는, 정말 싸다 싶으면 3만원, 4만원 그렇잖아요. 근데 거의 뭐 개당 10,000원꼴도 안 되는 거예요. 택배비를 뺀다면, 이거 만약에 보내시려면 택배비 한 6, 7천 원 드실 거예요. 근데 이게 어떻게 수제분에 담겨진 아이들이 10,000원꼴도 안 된다는 거잖아요. 아, 득템입니다. 득템. 이건 매니아님은 자리를 빼시려고 하시는 거고, 여러분들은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 같아요. 제가 또 오랜만에 진짜 이렇게 매니아님 다육이를 소개시켜드리네요. 득템들 하시기 바랍니다. 자, 문자 전화하시면 돼요.